이월 이십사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칠십칠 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의 중심, 말 그대로 축복의 땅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에 살던 아담이 누렸던 가장 큰 복은 무엇이었을까요? 모든 것이 완전한 땅이었으니 한 가지만 꼽기도 어렵겠지만 그래도 굳이 생각해보면 저는 언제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에덴에서 아담은 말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찾으실 때 그가 하나님 앞에 섰고 아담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 앞에 계셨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하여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나면서 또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역시 파괴되었습니다. 죄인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게 되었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는 우리는 죄사함의 은혜에 힘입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교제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구원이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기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누렸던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를 누리지는 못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믿음으로 인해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잊고 홀로 버려진 것 같은 외로움에 아파합니다. 죄의 매듭들을 완전히 떨쳐버리지 못하고 때로 걸려 넘어질 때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아닌가 절망합니다. 삶의 고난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답을 듣지 못할 때면 내 기도를 듣기는 하시는 것인가 의심하며 좌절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칠 편의 시인처럼 말이죠. 시편 칠십칠 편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고통 가운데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답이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침묵 속에 불안과 근심은 더 커져가고 의심은 또 다른 의심을 낳습니다. 시인의 아픔이고 또한 우리의 아픔입니다. 그렇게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 괴로워하던 때 어둠 속에 묻혀있던 시인의 마음에 빛이 비칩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시편 칠십칠 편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 그는 절망 중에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지 않았기에 또한 변함없이 다시 나를 구하시고 지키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 그리고 시인 자신의 삶 가운데 직접 경험하였던 하나님의 손길, 그 기억이 작은 믿음을 흔들리지 않게 붙듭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볼 때 비로소 거친 풍랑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구약 성경은 곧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행하신 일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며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기에 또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주신 명령들, 약속들을 믿음으로 붙잡습니다. 이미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던 하나님이시기에 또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을 이루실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은 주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이미 이 땅에 오셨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직접 일하시고 계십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 함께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기억들이, 그 경험이 절망 속에 아파하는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게 합니다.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 의심하며 돌아서지 않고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용기가 됩니다.
뜻하지 않는 삶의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답을 듣지 못해 괴로울 때, 그렇게 길이 보이지 않고 의심에 사로잡힐 때 하나님의 말씀을 깊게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하셨던 일들, 구원의 은혜를 봅니다. 그저 말씀 속에만 머물러 계시지 않고 내 삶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간구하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계십니다. 가장 완전한 때에 완전한 길로 나를 이끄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더욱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